조직스토킹 피해자 급증. 당신이 모르는 그들의 가족이 위험에 처해 있다. 조직스토킹 당신이 모르는 위험한 현실. 최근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가 개인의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제는 전 사회가 이 문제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피해자의 가족이 자칫 위험에 처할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황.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환경 속에서 지속적으로 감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날카로운 시선과 불쾌한 발언에 시달리며 심지어 죽어라는 욕설을 듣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심지어 아이들까지 포함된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특히 공공장소인 큰 공원이나 인천공항에서는 괴롭힘의 규모가 무시무시하게 퍼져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피해를 당했습니다. 이는 결국 사회 전반에 걸쳐 조직 스토킹이 만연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종종 상스러운 발언이나 괴롭힘을 확산시키며 피해자를 죄다 괴롭히는 행동을 취합니다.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 배달을 하는 오토바이 기사, 주민들이 다수 모인 장소 등에서의 목소리로 피해자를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더 나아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이야기를 섞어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과 신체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입은 사람은 본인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심각하게 훼손됩니다. 피해자는 우울증, 불안장애, 심리적 스트레스 등에 시달리며 만성적인 피로감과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종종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